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의 영상이 아니라 농심 신라면배 요즘 국내 선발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최종 예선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떤 프로가 뽑힐지 한번 제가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되게 제가 1차전부터 좀 보고요. 1차전은 요렇게 또 아래 엄청 많이 있어요. 엄청 아래도 되게 많이 있고, 지금 2차전도 끝나고 3차전, 여기도 2차전이죠. 여기도 2차전, 그리고 여기까지가 1차전이었네. 여기서부터 2차전입니다. 2차전도 이젠 시드가 있습니다. 시드가 다 있고, 지금 2차전도 다 끝난 상태에서 마지막 3차전 최종이거든요. 여기서 총 3명이 뽑혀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총 3명이 뽑히고, 신진서는 일단 시드입니다. 신진서는 랭킹 1위라서 시드로, 신진서 랭킹 1위라서 신진서는 이제 뽑혀져 있고, 이젠 여기 최종 예선 시드 받았던 박정환, 변상일, 신민준, 김명훈, 안성준, 홍성지에다가 올라온 또 6명 해가지고 이렇게 12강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원성진, 신민준 올라오고요. 설현준, 안성준 올라오고요. 박정환, 백홍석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와일드카드 1명. 그래서 총 뽑히는 사람 3명, 신진서, 와일드카드 1명에서 총 5명이 뽑히는 겁니다. 총 5명이 뽑히는 건데, 최근에 제가 바둑 몇 판을 좀 봤어요. 바둑 몇 판을 봤는데, 이번에 좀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처음부터 다 본 건 아니지만 좀 다르게 이변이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변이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원성준 대 신민준 경기부터 제가 한번 예측을 좀 해보겠어요. 원성준, 신민준 vs 신민준. 둘 다 엄청난 싸움 바둑이죠. 둘 다 엄청난 싸움 바둑인데, 원래 냉정하게 보면은 신민준이 좀 더 이길 확률이 높죠. 신민준이 좀 더 이길 확률이 높고, 수읽기나 싸움적인 면에서도 일단 원성준 구단은 좀 전성기가 좀 지난 시점이라서 신민준은 아직 젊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신민준의 승리를 원래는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원성준 바둑을 제가 좀 봤거든요. 바둑이 세요. <laughs> 바둑이 세. 옛날 느낌이 좀 보여. 한번 상대를 보면 이 조한승이랑 뒀던 바둑도 굉장히 잘 뒀고요. 원성진이 조한승 이기기 전에 이상빈도 이기고요. 그 다음에 김창훈. 또 조금 더 올라가 보면은 여기 원성진 구단이 시드를 언제 받았지? 아, 2차 예선에 받았네요. 2차 예선에 받은 거니까 아까 그게 전부이네요. 2차 예선 여기서 김창훈 이기고 이상빈 이기고 조한승한테 되게 잘 두고, 그리고 지금 김정현도 되게 센 사람인데 이 프로한테도 이기고요. 그리고 올라왔고요. 신민준은 이번에 시드 받고 홍성지 구단한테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걸로는 원래는 한 7대 3이었는데 원성준 4, 신민준 6 정도로 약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와일드카드의 기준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잘못했나요? 오타 났었나? 아, 미안해요. <laughs> 신민준이라서 원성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원성진. 정정하겠습니다. 신민준이라서 이름이 좀 비슷비슷하네. <laughs> 이름이 좀 비슷비슷하네. 이번에 준준이 왜 이렇게 많냐? 준준준이라서 제가 좀 약간 잘못 봤습니다. 와일드카드는 일단 마지막에 얘기할게요. 와일드카드는 내가 마지막에 알려줄게. 그리고 설현준 대 안성준. 설현준 대 안성준 바둑은 원래 이젠 요즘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요즘은 어떤 프로가 좀 전성기고 어떤 프로가 좀 잘하고 있고 누가 꺾였는지 제가 옛날만큼 공부를 안 하니까 요즘은 그냥 가끔씩 프로들 뭐 유명한 대회 있으면 그냥 잠깐 진짜 유명한 거나 잠깐 보는, 훑어보는 느낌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설현준 바둑도 최근에 몇 곡 좀 봤습니다. 안성준 구단은 농심배에서 둔 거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안성준은 이번에 농심배 시드를 받았기 때문에 변상이랑 둬서 이번에 이겼고요. 설현준이랑 김명운 바둑은 제가 못 봤습니다. 지금 여기 바둑은 제가 아직 못 보았어요. 이 전 바둑 2차 예선을 조금 봤습니다. 설현준도 봤었는데 설현준이 이번에 송지훈한테 되게 깔끔하게 이겼어요. 이 바둑 하나 봤는데 박진솔? 박진솔이랑 바둑도 봤었나? 근데 이것까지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송지훈이랑 둔 바둑은 제가 며칠 전에 봐서 기억이 나는데 되게 깔끔하게 이겼어요. 되게. 오늘 아침이었나 어제였나 봤는데 되게 깔끔하게 잘 이겼습니다. 이 바둑. 그래가지고 이영구 구단한테 이기고 박진솔한테 이기고 송지훈한테 이기면서 사실 저렇게까지 많이 올라올 줄 몰랐어요.
그래서 요즘 이번에 김명운도 저는 김명운도 약간 뽑힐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최소한 여기 막바지는 올라올 줄 알았어요. 근데 설현준, 김명운도 냉정하게 볼 때 김명운이 그래도 좀 더 올라오지 않을까 했는데 설현준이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안성준, 변상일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변수죠. 둘 다 되게 구단이고 유명하고 잘 두는데 안성준 구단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설현준, 안성준, 준준 이제 대결인데 네임드로만 보면은 원래 안성준이긴 한데 요즘 설현준 기세가 좋아서 저는 여기는 좀, 여기도 약간 5대5, 4대6? 여기도 약간 설현준 4, 안성준 6 느낌을 주겠습니다. 기세가 좀 요즘 폼이 올라와 있는 느낌이에요. 설현준이. 진짜 최근에 뭐 공부를 많이 했는지 <clears throat> 되게 바둑이 좀 기세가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현준은 지금 여기 봤을 때 시드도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올라온 거야. 이게 말이 안 돼. 아, 2차 시드였네. 2차 시드부터 올라왔구나. 2차 시드부터 올라와도 원성진 구단도 그렇고 설현준도 그렇고 이 2차부터 사람들 이기면서 올라와서 피곤한 것도 있겠지만 체력적인 부담도 있겠지만 그 기세도 나름 무시 못합니다. 근데 좀 제가 봤을 땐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설현준 4, 안성준 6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박정환 올라왔고요. 백홍석 한승주인데 백홍석 vs 한성준, 한승주, 한승주인데 이거는 솔직하게 말하면 백홍석이죠. 백홍석이 좀 유리하죠. 근데 저는 좀 한승주 같은 바둑 스타일을 두는 사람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취향이기도 해서 한승주가 좀 더 이번에 한번 뽑혔으면, 잘했으면 좋겠은 마음도 있는데 백홍석이 이번에 2차 예선에서 되게 잘했어요. 김승재 이기고 한상주 이기고 강동윤도 완전 거의 압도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제가 바둑을 봤을 땐 강동윤이랑 백홍석 바둑을 봤는데 강동윤도 되게 잘 두잖아요. 근데 둘 다 되게 엄청난 네임드의 구단이지만 뭔가 백홍석 구단이 이번에 약간 좀 칼을 갈았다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원성직, 백홍석 이 두 분이 약간 옛날에 전성기 시절을 좀 보여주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너무 받아서 좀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홍석이 6, 여기는 한승주가 4 정도. 한승주 바둑도 최근에 둔 거 한번 봤어요. 강유택이랑 뒀던 거 말고 누구였더라? 그 누구지? 한태희. 한태희랑 뒀던, 한때 이창호 구단을 아마추어 때 이겼던 한태희한테 이겼던, 한태희랑 바둑을 뒀던 바둑을 제가 봤었는데 되게 아슬아슬했습니다. 초반에 좀 잘 두는 것 같다가 중반쯤에 한태희가 좀 역전을 하다가 어려운 복잡한 싸움에서 결국 한승주가 이겼고, 강유택 한승주도 쉽지 않을 거라 봤는데 한승주가 이겼어요. 근데 한승주가 제가 알기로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왔다가 아직 뽑힌 적은 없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승주랑 백홍석이 대결을 해서 한승주가 이긴다고 해도 여기는 박정환이랑 여기 둘 중 한 명 승자가 나옵니다. 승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박정환은 올라와 있어서 백홍석, 한승주 승자가 박정환이랑 대결을 하는 거죠. 대진표가 여긴 아직 12강, 여긴 6강. 한우진 나왔는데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백홍석이 좀 더 이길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 백홍석으로 볼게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백홍석으로 보면은 박정환, 백홍석은 한우진이가 아마 안국현한테 졌을 거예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안국현이랑 뒀는데 되게 좋은 바둑 역전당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그게 농심벤지 제가 확실하진 않은데 좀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아까 한우진 얘기가 지금 많이 채팅창에서 나오는데 안국현한테 졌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정리하고 백홍석이랑 박정환은 그래도 박정환. 제가 볼 땐 그래도 박정환. 그래도 박정환인데, 냉정하게 박정환인데 뭔가 백홍석이 한승주를 꺾고 올라온다면 이변을 보여줄 것 같은 면에서 4.5 주겠습니다. 백홍석 요즘 봐도 괜찮아요. 4.5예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엄청난 가산점이야. 왜 6대 4냐면은 솔직히 내가 여기 있는 지금 후보들의 농심배에 뽑힐 수 있는 후보들의 프로기사의 그런 대국을 최근 거를 다 본 것도 아니고 또 최근 어떤 프로기사 잘하고 못하고를 몰라. 하지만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이런 딱 원성진, 신민준, 설현준, 안성준, 뭐 백홍석, 한승주, 박정환, 백홍석 이름을 딱 들었을 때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 사람의 약간 이미지가 있거든. 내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어. 그리고 또 최근에 뒀던 바둑 그런 느낌을 봤을 때 그런 내가 생각해런 데이터를 모아서 내가 혼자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결정을 내린 게 이거야. 그래도 원성진 요즘 너무 잘하고 있지. 너무 잘하지. 싸움도 진짜 옛날에 원펀치라고 했던 별명이 있을 정도로 되게 한방 있는 사람인데, 구단인데, 신민준이 싸움을 너무 좋아하고 너무 잘해. 신민준은 내가 최근에 바둑을 거의 안 봤어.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뭐 바둑 신진서한테 졌던 거였나? 거의 안 봤는데 신민준은 거의 싸움을 그냥 달고 살아, 몸에. 그냥 거의 뭐 바둑계의 양아치야. 심하게 말하면 진짜 거의 그냥 막 다 싸워. 그냥 거의 뭐 인공지능 수준처럼 그냥 막 싸워. 바둑 스타일이. 되게 타이트하고 되게 싸움을 즐기고 싸움으로 진짜 싸움으로 시작해서 싸움으로 끝나는 바둑도 되게 많이 뒀던 구단으로 알고 있어. 구단인가? <laughs> 구단일 거예요 아마. 하여튼 신민준은 그런 스타일이고 원성진도 한 방이 있지만 한 방이 있어서 신민준의 그런 파이팅을 1대1로 이제 맞받아 칠 수 있어요. 맞받아 칠 수 있는데 카운터 한 번 날릴 수 있는 그 부분을 카운터를 날릴 수 있고 요즘 폼이 올라오고 있어서 원성진한테 원래 7대3인데 4까지 준 거예요. 냉정하게 7대3인데 원성진 바둑을 내가 최근에 봤기 때문에 4까지 점수를 주는 거고, 설현준 대 안성준은 설현준이 뭐 솔직히 요즘 랭킹이 어디까지인지 정확히 몰라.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걸 보진 않았어. 하지만 원래 내가 알고 있던 설현준이랑 안성준의 이름을 봤을 때는 안성준이 좀 더 네임드가 있죠. 안성준이 좀 더 네임드가 있고 구단이기도 하고, 근데 설현준의 최근에 바둑을 봤었을 때 잘도 얘도 뭔가 기세가 타고 올라왔어. 그래서 설현준도 뭔가 원성진, 신민준 비교했을 때 원성진을 4를 준 것처럼 나는 안성준이 이길 것 같지만 설현준도 뭔가 잠재력이 있다. 그리고 요즘 기세가 좋다. 이런 걸 포함해서 4를 준 거고.
백홍석, 한승주는 백홍석이 좀 더 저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좀 잘할 것 같아요. 백홍석이 좀 더 잘할 것 같아서 백홍석한테 점수를 줬고, 만에 하나 한승주가 올라온다 하더라도 박정환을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래도 박정환이니까. 근데 백홍석이 올라오면은 뭔가 박정환한테 한 방을 보여줘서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 바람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약간 결론을 내리면은 14위 되게 많이 올랐어요. 자, 신진서, 신민준. 이거 뭔가 설현준이 될 것 같은데, 진짜. 설현준이 될 것 같은데. 안성준, 박정환. 그냥 데이터로만 봤을 땐 이거예요. 데이터로만 봤을 땐 이거고, 예, 플러스 와일드카드. 끝은 신진서지. 신진서는 이미 시드인데 저런 치열한 거의 입단대급 프로 기사들한테 하는 입단대급의 저런 농심라면배 선발전인데 <laughs> 거기서 그냥 시드를 받은 사람인데 신진서는 말이 필요 없고 입 아프고. 이게 약간 제가 데이터로만 봤을 때는 제 데이터상은 약간 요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현실이라고 하면은 제 이상이 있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저 이상은 이상적인, 사실 전 조한승 좋아해가지고 원성진이랑 조한승 봐도 둘 때 진짜 둘 다 너무 요즘 잘하고 옛날 내가 어렸을 때 봤던 전성기의 그런 한국의 구단들이란 말이야. 백홍석, 원성준, 원성진, 조한승 다 이창호, 이세돌은 그냥 넘사였고, 그 밑에 정말 중간층이 한국이 정말 전성기라고 해야 되나? 되게 셌었단 말이야. 근데 그런 구단들이 다시 이런 농심배에 나오고 성적 내주고 하니까 너무 얼마나 기뻐. 바둑인으로서 심장이 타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상적으로 좀 조한승이 그래도 화이팅, 원성진 화이팅 하고 있었는데 원성진이 올라왔으니까 원성진. 그래서 젊음의 피로 신민준이 필요하긴 해. 하지만 원성진. 이 신진서 놓고, 이름 신진서 죄송합니다. 시작은 신진서로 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보면 신민준이 맞거든? 하지만 원성진 뭔가 이번에 해줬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설현준 대 안성준. 설현준 뭔가 기세가 좋아. 젊음의 패기. 열심히 하는 만큼, 노력이 있는 만큼 성과가 나와줘야 돼. 물론 상대방을 안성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설현준 이번에 너무 막 치고 올라오잖아. 설현준 됐으면 좋겠어. 설현준도 진짜 응원합니다. 이번에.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있어요. 팬심으로. 한승준 대 백홍석은 솔직히 한승주예요. 한승주 대 백홍석은 솔직히 한승주를 난 더 응원을 해. 근데 항상 내가 응원하는 쪽이 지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성준, 박정환이 뽑힐 거야. <laughs> 설현준, 한승주를 내가 응원하기 때문에 떨어지더라고. 항상 응원하는 쪽이 지던데 정말 한승주는 백홍석, 한승주, 박정환 중에 가장 응원하는 친구이기도 해요. 바둑 스타일이 너무 좀 신기하기도 하고 좀 마음에 들기도 해서 응원하는데 일단 대표 이런 농심배에 뽑힌 적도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한번 뽑혀서 설현준, 한승주가 뽑혀서 약간 좀 색다른 한국 팀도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고 재밌을 것 같고. 근데 이번에 백홍석도 너무 이게 폼이 올랐어. 그래서 솔직히 박정환이 잘도 신진서 전엔 박정환이었어. 그래서 박정환이 냉정하게 뽑혀야지 한국팀에 도움이 되는 건 맞아. 어찌 됐든 농심배 한국 대표팀을 왜 뽑아? 한국팀이 우승하기 위해서 뽑는 거잖아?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박정환이 뽑히는 게 맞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박정환이 안 뽑혔으면 좋겠어. <laughs> 저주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백홍석, 한승주 둘 중 한 명만 됐으면 좋겠어. 둘 중 한 명만. 박정환이 안 뽑혔으면 좋겠어. 박정환이 싫어하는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박정환이 우리 한국팀한테 도움이 되는 건 가장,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새로운 뭔가 멤버를 보고 싶어. 팬의 입장으로서. 안티가 아니에요. 전 박정환 되게 좋아해요. 박정환이 고스트 바둑왕에 나오는 사이급 아니었어. 박정환 되게 좋아합니다. 신진서, 박정환 이런 랭킹 1위 다 알고 그 이세돌에서 박정환 넘어가는 시기도 저는 경험해봤고 박정환 진짜 너무 잘 둔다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물론 알파고가 나오고 이후부터는 알파고 나오고 뭐 카타고까지 나오고 나서부터는 제가 이제 바둑 공부를 안 했지만 알파고가 나왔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세돌 대신 박정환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했을 정도로 박정환도 한 그 세계적으로 정점을 찍었던 구단이라서 박정환 되게 좋아합니다. 하지만 한승주, 젊음의 피, 그리고 백홍석, 약간 좀 돌아온 약간 왕의 기한 이런 것처럼 약간 돌아온 노장은 좀 뭔가 말이 좀 그렇고, 한때 그 백홍석이라는 그 구단이 갖고 있던 그 힘이 있는데, 그 이미지랑 그 카리스마가 있는데, 그런 폼이 돌아오고 있는 시점이고, 한승주는 약간 젊음이랑 약간 뉴메타 이런 느낌인데, 박정아는 많이 했잖아. <laughs> 대표팀 많이 했잖아. 한 번쯤 제발 양보해줬으면 좋겠다. 팬심으로서. 그런 마음으로 한승주를 한 겁니다. 인공지능 카타고 이런 거 나오고 나서부터는 제가 바둑 공부를 거의 안 했어요. 바둑을 그만둘 시기라서 그때부터는 제가 자세히 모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와일드 카드예요. 저는 와일드 카드를 점 찍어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와일드 카드는 아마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얘기를 많이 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한우진. 그러니까 와일드카드 선정 기준을 제가 정확히 몰라요. 주최자의 마음인지 아니면 이번에 와일드카드를 누구를 할지 좀 상의를 해서 뽑는 건지, 아니면 1차 예선, 2차 예선, 3차 예선 중에서 뽑는 거, 2차 예선에서 뽑는 건지 3차 예선 탈락자 중 뽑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냥 예선에서 참가했던 사람 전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우진. 솔직히 난 이번에 좀 젊음의 피를 좀 느껴보고 싶어. 저번에 표지도 나왔잖아, 잘해가지고. 솔직히 지금 현재로서 냉정하게 지금 현재 데이터로만 봤을 때 신진서의 대체자는 한우진밖에 없어. 지금 상황에서 유일한 신진서 차기 후보예요. 그러니까 물론 한우진한테 너가 제2의 신진서다 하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극찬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욕일 수도 있지. 왜냐면은 누군가의 제2의다 이런 게 그 선수 입장에선 되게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신진서가 나한테 너무나 신급이라서 한우진도 나중에 신진서를 뛰어넘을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를 들어서 지금 축구로 치면은 손흥민 너무 잘하잖아. 근데 제2의 손흥민이 누가 될까? 이강인. 이강인 너무 잘하잖아. 이강인 나중에 손흥민을 뛰어넘을 수도 있잖아. 이번에 막 파리 갔는데. 그런 느낌처럼 한우진도 나중에 신진서 구단을 뛰어넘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신진서 구단이 더 잘하고 있지만.
그런 만큼 잠재력이 좀 높기 때문에 저는 잠재력을 좀 더 봐가지고 한우진의 와일드 카드로 뽑히면은 가장 좋겠어. 가장 좋겠어. 개인적으로 가장 가장 좋아하는 기사 중 한 명이에요. 또 아마 한우진 프로의 첫 번째 팬은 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한우진 한번 성적 한번 볼게요. 한우진이 여기에는 없어서 1차부터 봐야 돼요. 1차. 1차부터 봐야 되고, 여긴 없고, 바로 떨어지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도 내가 대회 타이잼 이런 거에서 봤는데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죠. 여기 있겠지 그러면? 여기 있다. 한우진. 여기서 또 안국현한테 졌죠. 제가 말한 게 맞습니다. 맨 처음에 최영찬한테 이기고 안국현 1회차 빨리 떨어졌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너무 안국현도 너무 세니까 빨리 빨리 떨어져서 좀 아쉽네. 근데 빨리 떨어졌는데 개인적으로 한우진 같이 약간 요즘 너무 잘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미래의 신진서를 뛰어넘으면 바둑의 미래인데, 우리나라 바둑의 미래인데 와일드카드? 사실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유명한 기사들 너무 많지. 여기에 최종 예선에서 떨어진 사람도 너무 많지. 너무 너무 아까워. 김정현도 너무 아깝고, 누구야, 홍성지도 너무 아깝고, 김명훈도 진짜 너무 아깝고, 변상일도 아깝고, 박정환, 백홍석 이쪽 둘 중 한 명 떨어지는 것도 너무 아깝고, 남자예요, 남자애. 그리고 조한승, 내가 좋아했던 조한승도 너무 아깝고, 진짜 아까운 진짜 누구 하나 부족할 대표팀으로 여기 참가한 사람 중에서 대표팀으로 누가 들어가도 안조영, 안국현, 진짜 윤준상, 욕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다 너무 세. 너무 잘하고 최고야. 하지만 <clears throat> 목 나왔네요. 하지만 저는 이건 제 이상이에요. <laughs> 여러분. 현실에 제가 갖다 붙이는 게 아닙니다. 저의 개인적인, 정말 주관적인, 내가 약간 기도하는, 아, 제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이상적인 멤버가 지금 상황에서 신진서, 원성진, 설현준, 한승주, 그리고 와일드카드로 한우진.
이게 저의 이제 바람입니다. 누가 진짜 어느 프로 기사가 뽑히던 제가 봤을 때는 한국 대표로 충분하고 우승할 수 있는 강력한 멤버라고 생각하고요. 농심배가 또 시작되면은 또 이런 재밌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우승을 기원하면서 응원하면서 여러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